애기씨, 가장 좋은 띠가 있다면 또 가장 좀 힘든 띠가 있죠.
네! 그쵸.
네.
아, 아, 뭐 매년 모든 띠가 좋았으면 좋겠지만 어떻게 이게 잘 안 되네요. <laughs>
아, 그러면 애기씨 그분들한테 이제 어, 좀 위로의 말과 함께 음, 좀 띠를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음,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 안 좋은 띠, 물론 이제 삼재에 걸치신 분들도 힘들겠지만 그 삼재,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 중에 가장 힘든 띠, 제가 봤을 때 원숭이띠 같아요. 아무래도 원숭이띠가 내년에 삼재에 가장 힘들지 않을까. 본인의 직장에서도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예요. 뭐 다달이 월급 받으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 또한 이제 직장에 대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거고, 자식들 또한 애먹이는 일이 많을 거고, 그리고 돈이 조금 조금 모이는 것 같은데 싶으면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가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임인년에 돈을 쌓기도 힘들고, 직장에서 아, 직장 그만둘까, 아, 그래도 이때까지는 한번 다녀볼까 이런 마음도 많이 드실 거고, 그래가지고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으실 거고, 건강 또한 짜잘하게 아, 머리 아파, 아, 오늘은 발목이 아픈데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아픈 것도 있을 거고, 음, 원숭이띠 분들이 그렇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고 건강도 또한 이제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임인년에 아마 히-, 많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어, 이런 삼재 때문에 힘든 원숭이띠 분들은 말쯤에 그리고 초에 액매기 하는 행사가 있어요. 어느 무당집이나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신다면은 액매기로 상재, 삼재를 조금 막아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 액매기를 한다고 해서 사실, 어, 본인이 받는 뭐 안 좋은 일들이나 그런 거 이만큼 크다 하면은 조금 줄여가지고 받는 거니까 힘든 게 마-, 막 완전히 사라지진 않아요. 그래도 조금 덜어낸다고 생각하시고 액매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 또 안 좋은 띠, 이번엔 삼재가 아닌 띠, 닭띠분들인데요. 닭띠분들이 사실 신축년에도 많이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이상하게 안 되는 일도 많고 자기 뜻대로 되는 것도 하나도 없어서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이 받고 고민도 되게 많이 되셨을 텐데 임인년에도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어, 취업을 하시는 분들도 물론 이제 취업도 힘들고 재물은 또한 역시 조금씩 조금씩 돈이 빠져나갈 일도 많고 다치는 곳도 많아요. 어, 여기 쿵 저기 쿵 해가지고 아픈 곳도 많고 그런 부분들이 임인년에 조금 더 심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닭띠분들은 이천이십이 년에 어, 자기 자신의 몸을 조금 소중하게 다루셔야 크게 다치시는 일 없이 잘 넘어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닭띠분들이 부부 관계에 있어서도 조금 다투는 일도 많고 어, 연인 관계에 있어서도 사실 헤어질 운도 많고 이별수도 많이 들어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 거기에 대해서도 힘들어하고 스트레스 받고 답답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음, 닭띠분들이 사실 신축년에는 날삼지어서 힘들었다 한, 하지만은 어, 임인년 들어서도 사실 닭띠분들이랑 닭띠랑 범띠랑 그렇게 궁합이 좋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임인년에도 힘들게 되는 건데 이런 부분들에 관해서는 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액맥의 행사에 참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치성을 드리거나 아니면 이제 작게 초라도 한 자루 키시거나 그런 방법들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령신당이었습니다.